아니, 올케 언니. 정희가 이번 추석에 발리를 간다니. 이게 말이 돼? 조상님이 노하시면 집안 망조 들어. 요즘 젊은 애들은 왜 이렇게 이기적이야?
고모님, 그게 아니라 애들 아빠가 이번에 너무 고생해서 겨우 시간 낸 거라. 아.
토 달지 마. 어디 시어른 계신데 해외로 튈 생각을 해. 언니, 언니가 한마디 좀 해봐.
그래, 아가씨 말이 맞아. 조상님 정성이 중요하지. 근데 아가씨, 우리 시아버지. 그러니까 아가씨, 아버님 생전에 제일 좋아하시던 게 뭔지 기억나?
어, 그야 당연히 이 집 정성이 가득 담긴 제사상이죠.
아니, 아버님은 돈이랑 자식들 웃음소리를 제일 좋아하셨어. 제삿날 며느리들 허리 끊어지게 전 부치면서 속으로 시아버지 욕하는 거 귀신이 모를 줄 알아? 난 우리 아버님이 하늘에서 그 꼴 보고 체하실까봐 걱정되네. 예, 정희야, 가. 너 발리 간다고 했지? 좋아. 가서 내 사진도 크게 하나 찍어와라. 내가 이번 제사상에 너희 사진 딱 올려두고 시아버지한테 말씀드릴게.
어, 어머니.
아버님, 우리 애들이 아버님 덕분에 저 멀리 발리까지 가서 신나게 놀다 왔대요. 이게 다 아버님이 복을 주신 덕분입니다. 하고 말이야.
언니, 그래도 제사는 지내야죠.
제사는 내가 지낼 테니 걱정 마. 아, 참. 아가씨네 며느리도 이번에 친정 가고 싶어 한다며? 아가씨가 그렇게 조상님 정성을 따지니까 이번엔 아가씨가 직접 시장 봐다가 이십 첩 반상 차려 올리면 되겠네. 진정한 정성은 본인 손끝에서 나오는 법 아니겠어? 이거 가서 애들 맛있는 거 사줘라. 그리고 정희야, 공항에서 인증샷 찍어 보내. 이 고모님한테도 한 장 전송해드리고.
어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구름 위 조상님보다 내 옆에 산 사람부터 챙기자꾸나. 아가씨, 올 추석 전 부칠 때 허리 조심해. 정성이 과하면 몸 상하니까. 공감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